아, 미래자동차는 웬만한 전공자들이 들어가는 쪽이어서 이런 거는 아, 인력 양성을 하겠지만 학부생 때부터 조금 기계공학과 이런 분들을 선호하긴 합니다. 아, 보시면 되게 스마트 공장도 비슷합니다. 아, 핀테크 같은 경우는 요거는 금융 관련된 쪽이긴 한데 금융학과 분들이 들어가는 건 아니고 소프트웨어 쪽 공부하신 분들이 들어가는 거고 이것도 교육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건 핀테크 전문 양성 교육을 들으면 <clears throat> 핀테크라는 것 자체가 그렇게 엄청 오랜 역사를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갑, 이제 이 성장하면서 급부상한 산업이다 보니까 요것도 인터넷 전문은행, 은행권을 채용할 때 소프트웨어 담당자 모셔가기가 어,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비전공자라고 한다면 옛날에 네, 네쿠카라차 해가지고 뭐 네이버 쿠팡 뭐 어, 뭐 이렇게 하지만 지금은 또 핀테크 쪽으로 돌아가는 추세거든요. 근데 핀테크 같은 경우도 한 일 년 정도 교육 들어야지 웬만큼 서류 패스할 수 있는 정도까지 결과가 나옵니다. 아, 그래서 요즘에 막 부트캠프 이런 거 있으시죠? 아, 아실지 모르겠는데 부트캠프 이런 거 공부하셔가지고 어, 핀테크 쪽으로 준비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아, 근데 이 전공자가 어, 컴퓨터공학이라든지 소프트웨어 학과 이런 분들이 저, 진입하시긴 하는데 요것도 내가 핀테크 쪽 가겠다라고 한다면 어, 접근 가능합니다. 청년층 혁신 직업에서 제가 지금 가장 저도 관심을 갖고 있는 파트는 요 파트일 것 같아요. 스마트팜. 스마트팜의 사전적 정의부터 보겠습니다. 사물 인터넷, 빅데이터, 아이씨티를 활용해 농업 생산시설의 생육 환경을 원격 또는 자동으로 제어할 수 있는 농장을 말한다. 근데 이거는 스마트, 내가 정말 취업하지 않고, 취업이랑 비슷한 개념이긴 한데 내가 농장을 조금 해보거나 어떻게 뭔가 농업 관련된 걸 좀 해보겠다라고 한다면 어, 내가 뭐 있는 뭐 땅을 사서 어떻게 하면 되겠지만 그게 아니더라 할지라도 스마트팜 관련된 이 회사에 취직하는 것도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정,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없다 보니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농업은 글로벌 시장 개방화에 따른 국내 생, 농산물 수요 감소와 농업 인력의 고령화, 농업에 진출하려는 청년층의 부족 등으로 성장 동력이 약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에서 디지털 혁신 기술을 접목한 스마트팜은 결국 어쩔 수 없어요. 우리 농업에 떠오르는 경쟁력을 높이고 농업을 진출할 수 있는 효과적 대안입니다. 이게 왜냐하면 성장 동력 자체가 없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고령화된 인구들이, 그러니까 고령화된 농업인들이 했던 것을 누군가는 대체해줘야 되거든요. 젊은 층들한테 아, 무조건 이래 이렇게 할 수 없으니까 스마트팜으로 약간 아, 좀 보완하고 있다. 정부는 스마트팜 구축을 위해 노동 생산성 높이고 연중 안정적인 생산을 바탕으로 구매자의 요구에 대응해 수출을 확대하는 한편 전문 재배사, 요런 직업이죠. 전문 재배사, 소프트웨어 개발, 사물인터넷 기업 진출 등을 통해 새로운 일자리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통 이렇게 두 개로 갈 거예요. 이, 이 직업을 본다면 스마트팜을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컨설턴트예요. 그러면 대체로 어, 시설 원예나 축산 농가를 대상으로, 뭐 농가든 축산 농가든 이쪽을 대상으로 사물 인터넷을 하는 쪽, 어, 교육이라든지 지도를 하는 쪽으로 가져야 될 것 같고, 그때 필요한 역량은 요거죠. 스마트팜을 설계할 수 있는 거, 구축할 수 있는 것, 운영할 수 있는 건데, 요게 관련된 학과가 있긴 하지만, 뭐, 방, 뭐, 최근, 최근에 생긴 거라서 여기서 받는 교육이나 외부에서 받는 스마트팜 교육이랑 거의 동일할 거라고 추정돼요. 아, 그래서 이런 설계, 구축, 운영할 수 있는 교육들을 좀 배우시는 게 좋고, 모니터링 이런 거는 뭐 하시면서 요구 분석하고. 그래서 이게 그렇게 비전공자들이 가기에 어려운 상황은 아닙니다. 스마트팜 구축과는 이제 컴퓨터를 할 줄 아는 역량들이 필요하긴 하겠지만, 이것도 어, 이왕이면 뭐 컴퓨터 공학이든 소프트웨어 학과든 중요하긴 하겠지만, 어, 요 전공들도 있으니까. 근데 이것도 밖에서 배워서 진입하실 때 크게 문제가 있는 학문들은 아닙니다. 얘기 이 앞에 내용 보겠습니다. 스마트팜은 아이씨티 기술을 접목한 지능화 농업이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스마트팜 기술 수준에 따라 삼 단계 구분인데, 뭐 이렇게 정밀장비, 사물인터넷, 액추에이터, 어, 지리 위치 확인, 빅데이터, 무인 로봇 공항 등을 종합적으로 정, 적용해서 효율적인 접근권을 통해 사람과 식물, 환경에 맞춘 농업 기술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한국형 스마트팜은 뭐 원격 제어, 모니터링 제어 하는 데서 정밀 생육 관리, 그리고 생역화 통합 제어, 이렇게 삼 단계, 삼 세대로 이루어진다. 근데 이게 지금 계속 늘고 있어가지고 시설 원예는 늘고 있고 스마트팜 보급, 어, 축산 쪽도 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이게 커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어, 왜냐면 계속 대체를 해줘야 되니까. 어, 그래서 스마트팜 컨설턴트는 시설 원예 축산 농가 대상으로 활동하고, 어, 계속 지속 성장할 수 있도록 구축이나 운영 과정에 대한 조언을 합니다. 어, 스마트팜 컨설턴트는 그래서 어르, 이 고객들의 요구사항 파악해서 컨설팅해서, 어, 이 언, 언제 어떤 방식으로 어떤 장비로 하겠는지 농가에 조언해주는 이런 활동을 합니다. 아, 되게 생소한 일이죠. 근데 이게 약간 핵심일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사이버 교육 같은 경우도 이제 교육이 잘 모르니까 농업인 분들이, 농업인 분들을 대상으로 한 교육을 하는 건데, 아, 다양한 교육들을 한다. 그래서 이 영농, 기존 영농 컨설팅은 농가를 직접 방문해야 하지만 우리는 이 컨설팅 자체가 다 스마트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제어할 수 있는 그 서버를 통해서 어, 보, 모니터링 하면서 컨설팅할 수 있다.
그래서 그런 거죠. 어, 이게 농, 농업에 대한 이해는 있어야겠죠. 예를 들어 딸기는 습도가 어느 정도일 때 잘 자라고, 뭐 어느 정도 상, 환경이어야 잘 자랄지. 그리고 지금 밖에 비가 많이 오는데 이 습도 자체가 높은 상황이면 우리는 굳이 내부에 습도 키지 말자, 이런 거에 대한 판단이라던가. 그래서 그 기준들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농업에 대한 이해는 필요하겠지만, 어, 그러니까 배우면서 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어, 햇살짱 토마토의 어, 대표님이 얘기합니다. 아, 서른아홉 살, 아, 젊으십니다. 귀농 팔 년 차인데 열혈 농부고, 어, 현재 스마트팜 칠천 평 스마트 농장 운영하고 있다. 아, 이분은 방송국 카메라 감독으로 일하셨대요. 그때 선진 농법으로 성공한 농부들을 만났는데 농사로 성공할 수 있다는 자신감 생기면서 귀농 결심했다. 그래서 이때 스마트팜을 활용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어, 본인의 진로를 설정하신 분도 계셨습니다. 보면 학력이나 전공, 나이 제한 없습니다. 다만 재배 기술에 대한 기본 지식이 있어야 프로그램 제어감 넣을 수 있어야 가지고 재배 기술. 그러니까 내가 어떤 품종으로 운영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고, 작물 재배 기술은 기본으로 하고 이후 마케팅 유통 쪽으로 가야 된다. 아, 이런 거죠. 그래서 이게 앞으로도 어, 이 내용들을 보면 스마트팜 분야에서는 계속 재배 기술을 기본으로 스마트폰을 잘 하고 운영한다면 성공적인 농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한다라고 하- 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지금 혁신 성장할 수 있는 이 분야에서 농업은 늘 제외되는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스마트팜은 항상 이 핵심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번호도 보면 일 번입니다. 스마트팜. 저도 항상 스마트팜을 내가 나중에 취직을 한다. 아, 너 다시 태어나서 취직을 한다. 저는 그럼 스마트팜 쪽으로 했을 것 같아요. 이게 제일 메리트가 있다는 느낌을 저는 받거든요. 아, 제가 만약에 한다면 농업을 저는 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바이오헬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아마 어, 이 분야 자체가 조금은 좀 좁은 분야다 보니까 이 진입하려는 거에서도 이 진입이 어려운 쪽이긴 해요. 그래서 이건 생명공학이라든지 이 화학이라든지 바이오, 어, 쪽 건강 보건 쪽에 많이 하시는데, 근데 바이오 헬스 산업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건강 관련된 서비스 업을 포함하는 거기 때문에 완전 연구원 정도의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바이오 헬스 쪽에 진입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어플리케이션으로 가, 건강을 좀 체크하는 뭐 그런 것들도 어, 좀 봅니다. 근데 제가 또 항상 저는 좋게 보는 건 요 드론이에요. 드론은 어, 요 바, 바이오 헬스 산업도 상당히 높은 분야를 차지할 거지만 요거는 그래도 어, 이 전공자들을 조금 더 선호하는 느낌을 풍기긴 하거든요. 근데 드론 같은 경우에 전공 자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아, 여기에 접근하기가, 진입하기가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싶어요. 드론은 사람이 탑승하지 않고 무선 전파의 유도에 따라 비행하는 비행기 혹은 헬리콥터의 비행 물체를 얘기합니다. 처음에 드론 자체가 군사용 목적으로 사용되는 건데 최근에 의학, 재난, 예술, 취미 분야의 수요가 증가하면서 상업용 드론 시장이 확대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이 여러 산업의 분야와 융합이 가능해가지고 어, 뭐 계속 물류든 뭐 이, 이동수단이든 뭐 이쪽으로 계속 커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은 드론을 뭐 따가지고 드론을 운전하는 사람 정도까지만 간다면 지금은 그 이상의 산업으로 이 연결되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보면 드론 전문가, 드론 컨텐츠 전문가인데 지금은 그래도 요게 조금 더 있다면 이제 앞으로 컨텐츠 전, 요쪽으로 전문가 쪽으로 더 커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설계 및 개발을 위해 컴퓨터 통신, 영상 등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쓰리디 모델링, 지상 통제 장치, 임무 탑재체, 데이터링크, 이착륙 장치 등의 이 분야를 개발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드론 환경에 대한 것들 공부를 조금 하는, 아, 컨텐츠 전문 분석가는 이거를 활용한 컨텐츠들을 조금 만드는 것 같아요. 발굴하고 기획하는 거를 좀 하는 것 같은데, 어, 요것도 사실 이게 명확하게 교통 쪽으로 갈 건지 로봇 쪽으로 갈 건지가 여기 볼 때도 약간 애매하게 가지고 로봇으로 가는 거야, 이 공간을 이해한 지리학과로 가는 거야, 국방으로 가는 거야, 아이씨티로 가는 거야. 약간 아직도 드론은 약간 조금 기준을 못 잡긴 하는데 어찌됐든 간에 근데 요게 계속 뭔가 촬영을 한다라던가 이건 국방 쪽으로 갈 거고 이동을 한다라던가 아, 이런 쪽으로 산업들이 바뀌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 아마 이천십팔 년도에 평창 올림픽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그때 어, 천이백십팔 대의 드론이 이 반딧불이처럼 이렇게 흩어져가지고 막 글자도 만들고 이러, 이랬는데 이때 담당한 조종사는 한 명이었어요. 어. 근데 셀 수 없이 많은 드론이 공중에 춤을 추듯 하면서도 이게 정밀하게 어, 실수 없이 했던 거는 설계가 잘 되었기 때문일 거거든요. 어. 설계가 잘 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게 이런 예술이라든지, 그래서 제가 창업에서 하나 이 사례를 들었었던, 들, 들어야 될 게 있는데, 드론은 계속 이게 심미적으로 이렇게 불빛 축제 같이 이렇게 막 반딧불이처럼 이렇게 불 켜서 하는 그런 것도 있을 텐데, 요즘엔 프로포즈들도 많이 해요. 드론으로. 프로포즈에서 막 하늘에 뭐 결혼해 줄래 이런 것도 올려주고, 그리고 웨딩 촬영할 때도 드론으로 막 촬영해가지고 스튜디오 창업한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는 스튜디오 창업, 그 창업해가지고 그걸로 이제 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결국 이게 내가 이 드론을 활용해서 어떤 거를 하겠는가, 혹은 드론 회사에 취직한다 그러면 내가 이게 엔지니어로 갈 건지 운용하는 사람으로 갈 건지에 따라서 달라질 겁니다. 드론은 어쨌든 이게 계속 활용 수단으로 갈 거라고 봐요.
근데 드론 역사를 한번 보면 이건 드론 자체는 이 위험한 상황에서 파일럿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 시작한 거긴 해요. 그래서 백 년 이상으로 거슬려 가면 사람이 타지 않은 무인 비행기에 뭐 여기에 조정 능력 해가지고 정찰기 해서 막 드론이 전쟁 날 때 이렇게 봐가지고 이런 건데 지금은 아마 물류수단으로 이 드론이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이 드론 관련된 거는 이 우리 진로를 설정할 때 군무원들 있거든요. 군무원. 군무원 쪽에 기계직군들 준비하시는 분들은 드론 많이 봅니다. 아, 그래서 국내는 일단 뭐 택배든 이동수단이든 이런 방식으로 물류 쪽으로 아마 이 분야가 흘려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우리나라 국토교통부는 이천십구 년도 시월 드론 산업의 성장을 위해 과감한 규제 혁신을 어, 규제 혁신의 필요성과 향후 신기술에 따른 규제 이슈를 전망하면서 어, 로드맵 발표했다. 그래서 개선했어요. 그래서 다른 드론 전용 공역을 단계적으로 구축하는데 이게 막 고도 자체가 너무 막 높게 막 온데 다 다닐 수 있게 하면은 프라이버시 문제도 있고 해가지고 임무 수행이 가능하도록 이 자동 비행 경로 설정해서 뭐 이렇게 하는 쪽으로 국가 보안 시설은 보호, 여기 지역이나 이라든지 수도권 지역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 비행 금지 구역이라든지 이런 걸 정해놓고 그 이외에는 좀 허용할 수 있게끔 해준다라던가. 그래서 불법 촬영은 발생하지 않게끔 하, 할 거다. 그래서 결국은 이게 드론 택시, 여기 드론 택시가 그 이수만 씨가 투자해서 성공했던 건데, 근데 투자해서 성공했다라는 거는 이쪽 해당 산업 자체가 굉장히 커질 거라는 걸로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어, 디지털 파트에서 어떤 쪽이 괜찮겠냐 하면 전 드론은 일단 꼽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 이게 드론 택배로 아, 가지 않을까. 그래서 이 우리나라의 특징 중에 하나는 수도권 집중 현상들이 상당히 크죠. 수도권 집중 현상이 큰데, 수도권 집중 현상이 큰다라는 건 지방이 소멸된다는 건데, 근데 지방에 소멸되는 분들은 지금 사기업 택배 있죠. 씨제이 이런데. 근데 거긴 도서산간 지역에 삼천 원 요금을 더 받긴 하지만, 근데 예를 들어 삼천 원 더 받아도 거기 가면 마진이 안 나온다 그러면 그거는 못 하거든요. 어, 그럼 결국 우체국이 그 책임을 어, 갖게 될 거고, 그럼 우체국에서는 그거를 활용하기 위해서 뭐 드론으로 물류를 한다든지 뭐 그런 게 되겠죠. 그래서 결국 이게 어, 어떻게 되든 언젠가는 이동수단으로 대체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종사자 수도 늘고 있고 이천이십육 년까지 십칠만 사천 명의 고용이 유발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근데 그쯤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운영 분야, 이게 이제 실제로 그 이 움직일 수 있게끔 운영하는 쪽에서는 십오만 팔천 명 정도, 제작 분야는 일만 육천 명, 어, 정도고, 농업에서 어, 많이 예상되고 있다. 아, 건설 측량. 건설 측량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이 중대재해처벌법 때문에, 중대재해처벌법 아시죠? 어, 이 건설 현장이든 이 근무 현장에서 근로자가 다치면 기업에게 책임을 묻는 중대재해처벌법 때문에 위험한 일을 감시하는 역할로 드론을 쓰기도 해요.
그래서 이 조정 정비까지 사람의 수고 이렇게 위험한데 이 안전관리자분이 이렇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드론 전문가의 직무는 다양한데 응급환자 탐지 및 수송, 어, 관측과 실시간 기상변화 감시, 아, 감시, 멸종동물의 지역적 분포 이동. 그래서 그 요즘 경찰청에서도 드론 담당을 뽑긴 해요. 경찰청 계약직이긴 하지만 어, 뭔가 위험한 상황일 때 드론으로 빨리 아, 봅니다. 그래서 이제 드론에서 그 기준을 조금 보자면 어떤 지식이 필요할까를 보면 설계랑 이 개발을 위해 컴퓨터 통신이라든지 영상에 대한 지식이 필요하다 해서 요건 배워야 되는 거다. 쓰리디 모델링, 지상 통제 장치, 임무 탑재체, 데이터 링크 같은 이런 개발을 하는데 여기서는 뭐 이 인력을 지원하거나 설비 지원하는 이런 직무가 있다. 아, 그래서 관련 학과는 뭐 무인 관련된 학과, 항공 관련된 항공 관련된 학과가 드론이란 단어를 넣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때는 국토교통부에서 이 국가 자격증을 시행하기 때문에 요거 공부하면서 준비해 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드론 교육원이 많거든요. 그런 교육원들 조금 어, 이용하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이게 결국은 저도 사실 아, 드론이 앞으로 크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에서도 제일 많은 비중으로 드론을 다뤄지긴 했어요. 로봇과 공존하는 인간을 위한 미래 컨텐츠 발굴 제작인데 흥미롭게 부상하는 기업이다. 그래서 이거는 뭐 스포츠, 문화, 여가 등 컨텐츠를 기획하고 하는 건데 빠른 스피드를 요구하는 레이싱, 넓은 공간을 쉴 새 없이 따라다니는 축구 경기 등 드론을 활용한다고 생각해보면 엄청 음, 잘, 잘 되겠죠. 어. 위험할 수도 있겠네요. 어, 어쨌든 간에 그걸 잘 생생하게 보여줄 수 있게끔 컨텐츠를 만드는 것도 가능하겠다. 그래서 여기 한번 쭉 보시면은 어, 여기 구, 고, 교통공단, 도로교통부 이 사단으로, 사단법인으로 이, 이러한 기관들이 있거든요. 근데 보통 이거는 국토교통부 밑으로 들어가더라고요. 혹은 항공 관련된 쪽으로 밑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 이 여기는 공직에 있으셔가지고, 아, 이 드론 잘 되겠다 해가지고, 어, 협회 차리셔가지고 교육하시는. 어, 근데 교육을, 음, 할 때 이분도, 이분도 얘기해요. 조정 기술을 그러니까 내가 잘 운용하는 것만 끝내는 게 아니라 컨텐츠 생산하는 기술이나 소프트웨어 운용하는 기술까지 해야 드론 쪽에서는 좀 의미 있을 거다 해가지고 내가 잘 운전하는 걸 넘어서는 걸로 가야 된다인 거예요. 그럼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거나 만들거나 이런 쪽입니다. 네, 또 이제 다음으로 볼 건 핀테크 쪽인데 핀테크도 저는 더 성장할 거라고 보긴 해요. 네, 그래서 지금도 사실 많이 성장했긴 했습니다. 핀테크는 기존의 다양한 금융 서비스가 아이티, 모바일 기술의 발달로 새롭게 진화한 것으로 금융 financial과 테크놀로지의 합성어입니다. 파이낸스 테크놀로지, 핀테크라고 합니다. 음, 합친 거죠. 핀, 파이낸스의 핀, 어, 여기 테크.
전자상거래 시장의 급성장, 비현금 지급수단의 이용이 확대되면서 기존 서비스를 대체하는 핀테크 산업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가장 진화하는 최신 기술로 모바일 테크놀로지, 핸드폰을 활용한 인터넷 전문은행, 바이오 인식, 블록체인 기술을 했는데 요쪽에서의 일자리 창출 빠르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는 사실 뭐 뭐가 더 많이 채용되냐를 보기도 어려워, 어려워요. 둘 다 많이 채용되고 있어서. 근데 사, 요게 조금 더 앞으로는 우리나라에서는 요게 조금 더 뜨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꼭 핀테크 분야에서 뜬다라기보다 정보 보안에 대한 필요성을 항상 많이, 어, 생각하다 보니까 음, 정보 보안은 많이 요청이 될 것 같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자 같은 경우에는 하드웨어의 호환성 높이고 성능을 개선하는 일을 한다. 정보 보안 같은 경우도 암호화에서 정보화하는 과정에서 위험 분석을 수행하는데 요거 다 컴공 출신들이 많이 진입합니다. 근데 요것도 소프트웨어 개발 정보 보안을 해야겠다라고 오시는 분들이 많다기보다 대학교 졸업하기 전에 이미 디지털 교육을 받으셔가지고 요 교육 사항들을 대체로 갖고 계시더라고요. 어, 저는 이제 면접에서 최종 과정에서 보거나 서류 과정에서 보니까 이분들이 어떤 이유로 이걸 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지원하고자 하는 분야가 소프트웨어 개발자일 경우 정보 보안 또는 뭐, 어, 뭐 브이알이라든지 에이알 이런 쪽 공부를 해서 다 왔더라고요. 음, 전공자들은 이렇게 있다. 대학원도 이렇게 있습니다. 학과들도 보통 정보통신 하셨던 분들이 같이 통신 쪽 같이 들어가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쪽은 여러분들이 준비한다라고 하면 요것도 한 일 년 넘게는 계획을 잡고 시작하시는 게 좋은데, 근데 이게 일 년 동안 여기는 또 핀테크 관련된 거, 소프트웨어 관련된 거는 진짜 조금 빡빡하게 배우긴 해요. 월, 금 막 하루 여덟 시간씩 이렇게 배우거든요. 근데 그렇게 안 배우면 이게 어중이 떠중이로 배울 수 있는 학문은 아니어가지고, 그리고 학부 시절에도 공부를 프로그램이나 이런 프로젝트, 뭐 대외 활동 이런 걸 하면서 하신 분들도 있지만 대체로 이 정보 보안 관련된 거는 막 심도 있게 배우지는 못하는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대학원 가셔갖고 정보보호 쪽은 좀 오시기도 합니다. 최신 기술 다섯 가지면 여러분들은 요 중에 어떤 파트를 중점적으로 할 건가를 기준으로 좀 잡고 시작하시는 게 필요해요. 모바일 테크놀로지, 모바일 기기의 상용화로 금융 서비스 역시 모바일화하고 있는데, 아, 이 자산관리 관련해가지고 모바일 쪽으로 하는 것들, 아, 아주 뭐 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아마 가면은 다 배울 거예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게 지금 가장 유망세입니다. 제가 지금 언급하고 있는 모든 내용들은 국, 국내에서 급부상할 거로 예상되는 게 아니라 국외도 포함된 겁니다.
어, 그 공통적으로 포함되는 내용이에요. 미국은 소프트웨어 개발 정보 보안가가 가장 유명, 유망세다. 근데 이건 사실 뭐 전 세계 어디든 다 유망하다라고 봅니다. 주요국 핀테크 산업을 신규 일자리 창출과 성장 동력으로 인식했습니다. 이에 따라 적극적인 규제를 통해 스타트업 육성하고 있고, 중국은 낙후된 금융 인프라를 대체하는 수단으로 핀테크 산업 육성하고 있다. 그래서 이게 계속 핀테크 산업에서 주요 이용국의 평균 이용률 삼십사 퍼센트인데 우리나라가 삼십이 퍼센트예요. 그럼 우리는 계속 이게 더 커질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게 한 십 년 이내로는 더 급부상할 거라고 보긴 해요. 한 번 더. 어. 결국은 모든 사람들이 다 쓰지 않을까. 저도 이제 그 석사 할- 했을 때 핀테크 쪽 공부를 했었는데, 어, 어렵더라고요. 근데 어려운데 이게 보안과 관련된 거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어렵게 촘촘하게 공부해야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여기 똑같이 음, 소프트웨어 개발자, 정보 보안자다. 아. 그래서 아, 정말 결국은 공대생들은 계속 살아남긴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걸 보면 그래도 우리가 제일 좋은 건 요 스마트팜 관련된 거는 컨설턴트 이런 건 괜찮지 않나. 근데 지금 미래 산업 자체가 다 디지털로 어, 전환이 되고 있는 상황이긴 해가지고 어, 어찌됐든 전환을 해야 될 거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면은 이 내가 요거를 하고 싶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럼 신기술 습득 위한 자기개발 지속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C 언어 델파이 학습해야 돼요. 사설 교육기관 되게 많아요. 되게 많고 웬만하면 어, 다 국비 지원됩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되기 위해선 전문대학이나 컴공과 전산과 관련된 음, 학과 졸업해야 돼요. 근데 비전공자는 사설교육기관 이게 이제 일 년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K 디지털 어쩌고저쩌고 이런 것들은 어, 기본적인 델파이나 이 C 언어를 배우고 자바, 비주얼 스튜디오, 파워빌드 이런 거 배우고 진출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대학에서는 소프트웨어와 관련된 별도의 학과들이 개설되고 있는데 프로그램 언어 관련된 교육들을 다 배우고 실습까지 하고 갑니다. 그래서 요즘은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소프트웨어 공학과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어, 그리고 수학과 출신들도 많고 경상대 출신들이 어, 외국 저기 외부 교육기관에서 공부하셔가지고 많이 오거든요. 자격증은 정보처리기사 무조건 따고 합격한다면 정보처리기사 아, 와가 따가지고 요거 오래 걸리더라고요. 오라클사 아, 이런 것들 따가지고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아, 내가 초기에 설정했던 이 진로랑 앞으로 설정할 진로들이 분명 달라질 수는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달라진다면 내가 지금 부족한 부분들은 무엇이고 어떤 파트에서 좀 보완을 해야 될지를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티는 어, 우선 내가 이쪽으로 진로를 잡는다라고 친다면 외부에서 동아리나 프로젝트 쪽으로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어, 뭐 모의 해킹 대회 이런 대회 같은 것도 좀 가셔서 들으셔야 이게 경쟁력이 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어, 모의 해킹 대회라던가 혹은 뭐 핀테크 경진 대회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걸 가셔갖고 좀 보셔야 되, 되고 어, 그래서 통계학과라든지 이런 쪽에 있으면 이런 거를 좀 배우시는 게, 컴퓨터 관련된 것들 배우시는 게 좀 유리하더라고요. 정보보호사라든지 이런 교육들 들으시고. 그래서 이게 이 자격증을 취득하면 거의 웬만큼은 좀 배우시는 느낌을 풍기더라고요. 정보 처리 기능사, 기사 이런 쪽 공부하시면은 웬만큼의 이 지식들을 습득하는 데 문제가 없어가지고 어, 그 보시면 되고, 어, 지금 우리나라의 육종별 맞춤 대응을 보면 현재 이렇습니다. 아, 농업은 아, 계속 이 육성을 하는 이런 교육들을 하- 하겠다. 제조업에서도 요즘은 디지털 혁신 등 첨단 산업 이런 게 있고, 물류 운송의 자동 작업자 노동 강, 강도를 완화하기 위해 드론 쪽으로 어, 해서 이 국토교통부가 이 규제를 완화하는 쪽하고, 보건복지는 이건 지금 다른 파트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사회복지 쪽 준비하시는 분들은 사회복지사 자격증 얼른 따시는 게 좋아요. 이게 지금은 학점은행제에서도 딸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언젠가는 국가 시험으로 바뀔 가능성이 커요. 요양보호사가 그랬거든요. 요양보호사가 지금은 국시잖아요. 국가고시 쳐가지고 어, 요양보호사를 따야 되는데, 그때 옛날에는 요양보호사 교육 들으면은 자격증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계속 복지지, 복지의 이 수요들이 높아지다 보니까 아, 공급자의 기준이라든지 이, 이 퀄리티를 높이려고 어, 많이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사회복지사 아직 이제 남아 있습니다. 요거까지 하면은 요것도 언젠간 시험 쳐가지고 국시 따가지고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게 우리나라는 음, 이 디지털 관련된 거는 좋든 싫든 할 수밖에 없어요. 이 고령화가 되고 있고, 그렇다고 생산 인구들이 생산 인구에 분류되는 연령층들이 늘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디지털로 보완하거나 아, 문제점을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을 겪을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외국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분들이 좀 들어갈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비슷한 흐름을 띠고 있긴 해요. 디지털로 이 인력을 대체하는 쪽은 비슷하게 띠고 있긴 해가지고. 그래서 우리나라의 국내 채용 시장과 해외 채용 시장을 보면은, 어, 인건비가 일단 많이 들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기술로 계속 보완시키거나 대체하려는 노력들이 많이 있어요. 저 채용 공고를 가끔 해외 사례들도 보고 우리나라 거도 보면은 아, 이러면은 근로자들이 대체 어디서 취직을 해야 되는 거지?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어, 배우지 않으면 이제 뒤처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생각은 듭니다. 아, 안타깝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 저희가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현재 우리의 트렌드를 좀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어, 우리가 이제는 백 세 시대에서 전공을 바꾸거나, 어, 내가 새로운 부분을 공부하거나 이 새로운 부분에 진입하는 거는 이젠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 참고하셔갖고 앞으로 지금 우리 혁신성장 산업들은 요런 산업이고 채용들도 요런 쪽으로 풀리는데 어떻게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될지를 좀 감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바로 이어서는 능력중심 채용이랑 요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